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레벨의 라이트 환경 세팅 값에 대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강의에서 이 바닥 재질, 체크무늬 바닥을 만드는 내용을 진행을 했었었는데요. 그쵸? 그걸 진행을 해서 바닥에 기본이 되는 커다란 plane에 씌우고요. 그리고 Exponential height fog가 있습니다. Exponential height fog. 여기 보면은 fog 밀도, 네, fog density가 있는데 0.01로 되어 있습니다. 0.01. 이거를 0.1로만 바꿔도 엄청나게 뿌얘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렇죠? 이 기본값이 0.02고요. 저는 0.01로 세팅해서 쓰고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fog height fallout, fog 높이의 감쇄가 기본값은 0.2입니다. 0.2. 0.2인데 저는 1만큼 키워서 사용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fog의 색상을 이렇게 0.4, 0.61 이렇게 해서 옅은 하늘색으로 맞춰놨습니다. 나머지는 만진 게 없고요. 지금 디폴트로 리셋 이 표시가 되어 있는 것들만 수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skylight가 있는데요. Exponential height fog 밑에 skylight가 기본적으로 달려 있는데 여기 보면 강도 스케일이라고 있습니다. 라이트가 뿜는 에너지 총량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기본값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전체적으로 skylight 느낌을 좀 바닥에 받을 수 있게 10 정도로 올렸고요. 그래서 이 바닥에 맞춰서 fog의 색상도 하늘색으로 맞춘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directional light가 있어요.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빛인데요. 태양빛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걸 꺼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directional light는 fog도 그렇고요. 여기서 검색해서 모드에서 검색해서 갖다 드래그 하시면 돼요. 이 둘 다 이 전역으로 적용되는 환경 세팅이기 때문에 위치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Directional light는 위치는 상관없고 각도가 상관이 있습니다. 각도. 이 태양빛의 각도에 따라 그림자가 달라지기 때문에 각도가 굉장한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여기 directional light의 조명값 intensity는 3, 이게 원래 값은 10이에요. 이렇게 굉장히 세요. 자, 살짝 fog 값과 skylight 값이 있기 때문에 3 정도로 줄여줬고 라이트를 중간 회색 150, 150, 150으로 맞춰줬습니다. 뭐 source angle이 있는데 이거는 뭐 크게 안 만지셔도 상관없어요. 이 두 가지만 만지시면 됩니다. 그래서 전역으로 라이트가 다 받을 수 있게 directional light를 넣어주고 height fog로 살짝 끝 하늘의 수평선 부분을 조금 정리해주고 전체적으로 하늘색으로 넣어주고요. Skylight로 땅에 하늘색이 묻어나게 만들어준 세팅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plane, 이건 플레이어 시작점이 스타트하면 시작점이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밝게 보이게, 네. 그림자를 보면 해가 중천에 뜬 걸 볼 수 있죠. 이렇게 Exponential height fog 그리고 skylight directional light plane 이렇게 네 가지 구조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구조 가지고 모든 강의를 수행하시면 됩니다.